여러분, 두려움과 불확실성은 왜 우리를 멈추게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너무 큰 목표를 한꺼번에 보려고 하기 때문이죠. 높은 산을 올려다보면 기절할 것 같지만 첫 발을 내디딜 때는 생각보다 두렵지 않습니다. 인생도 똑같습니다. 두려움은 상상 속에서 커지고 행동은 현실 속에서 두려움을 작게 만듭니다. 심리학자 수전 제퍼슨은 말했습니다. 두려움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행동이다. 목표가 거대할수록 우리는 머뭇거리지만 아주 작은 행동을 시작하면 뇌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를 정복하겠다는 목표는 막막하지만 오늘 단어 3개만 외우면 성공 경험이 쌓입니다. 마라톤 완주를 꿈꾸면 숨 막히지만 오늘 단 1km를 걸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중요한 건 반전이에요. 우리는 성공해야 행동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행동해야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천할 방법은 단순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떠올리고 그걸 100등분해서 가장 작은 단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글쓰기라면 오늘은 제목만 정하기, 운동이라면 푸시업 5개, 재테크라면 지출 내역 기록하기. 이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두려움은 서서히 무너지고 불확실성은 희미해집니다. 철학자 공자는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결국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을 내딛는 힘이에요. 그러니 기억하세요. 두려움 앞에서 멈추지 말고 아주 작은 실천으로 오늘을 시작하세요. 잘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다시 보며 다짐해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오늘 시작할 작은 행동 하나를 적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당신도 언젠가 두려움을 넘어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